도현아, 통할 것 같아?
어.
정말 전통 복장을 입고 다니신다. 여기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입니다. 여행 팔십 일 만에 아들이 지금 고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기침과 고열로 인해서 모든 여행이 중단됐습니다.
하고 싶.
우리 딸도 아프기 시작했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우리 딸은 증세가 지금 두통이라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핸드폰을 하루 여섯, 일곱 시간씩 해서 지금 이렇게 머리가 아픈 게 아닌가 싶고요.
큰일 난 거 맞아, 아빠?
음. 아들도 여전히 지금 아픈 지 삼 일 됐는데 어, 기침하고 있고 마스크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내일 저희 이제 두바이 가야 되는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아이들이 지금 아파가지고 기력이 매우 없습니다. 조용하잖아요, 집이. 확실히 아이들이 안 아프고 건강해야 여행도 다닐 수 있습니다. 저희 지금 애들이 아파가지고 뭐 터키 마지막이고 뭐 다, 다 취소하고 지금 계속 여기만 있는 거예요.
아빠 약간 히샬리송 안 갖고 호나우딩요 같아.
<laughs> 머리를 히샬리송처럼 잘라달라고 했는데 아내가 호나우딩요 같다고.
축구 선수는 축구.
네, 다행이네요.
뭐 둘 다 축구는 잘하나?
호나우딩요가 더 잘하지.
아, 그래?
그럼.
그러면 좋은 거네.
오랜만에 가방을 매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힘들죠. 빨리 내요, 무거운 게.
힘들어요? 네.
갑시다.
지금 신여사도 애들이 아파갖고 마음이 되게 무겁, 무거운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여기 감사의 의미를 담아 북마크는 놓고 갑니다. 고마웠어, 한 달 동안. 또 힘든 이동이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진짜 다른 때보다 아이들이 아파가지고 이동이 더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아내도 아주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응, 그러니까 기침을 자꾸 해서 큰일이에요. 괜찮을 겁니다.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사비아 퀵챔 메트로로 갑니다. 애들 지금 아픈데도 힘을 잘 내주고 있고요. 사람이 근데 지금 엄청 많아요. 퇴근 시간이라 공항철도 갈아타러 기다리고 있고, 아, 사람이 많네요. 근데 이 공항철도는 뭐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타고 가는 사람 많아요. 큰일 났어요. 아이들이 앉아서라도 가야 되는데 지금 사비아 퀵챔, 아, 지금 완전 만석이에요. 지하철 장난 아닙니다. 저희 완전 지금 완전 끼어서 가고 있어요.
뭐 찍을 정신이 있어 지금?
만 지나면
결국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중간에 내렸어요. 도현아, 통할 것 같아? 이스탄불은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 버스 진짜 헬입니다, 헬. 출퇴근 시간을 피해서 버스나 지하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갈아타고 가면서 드디어 앉았습니다. 네, 지하철 타고 들어오면 메트로, 공항 메트로, 공항 수준에 거의 검색을 합니다. 근데 좀 다른 건 물 같은 거는 다 안 버려도 된대요. 저희 과일하고 물도 그대로 다 들고 들어왔어요. 지금은 애들이 아픈데 두바이 도착하면 우리가 아플 것 같아요. 아내랑 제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빡세, 빡세. 저희는 터키의 저가항공 페가수스 항공에 체크인을 하러 왔습니다. 다행히 대기줄이 별로 길진 않고요. 지금 이제 한 두 시간 반 정도 비행기 탈 때까지 남아 있습니다. 어, 온라인 체크인이 시도했는데 저희 여권이 신여권이라 그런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데스크에 지금 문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체크인 카운터로 왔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샤르자 공항으로 갑니다. 어, 두바이로 끊으려고 했더니 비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근데 두바이 옆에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샤르자는 어, 거의 뭐 절반 가격이었어요. 그래서 얼른 샤르자로 예매를 해서 저희는 사비아 객천에서 샤르자로 갔다가 샤르자에서 렌트카를 빌려서 두바이로 갈 예정입니다. 우와, 사람 엄청 많습니다. 드디어 짐검사를 다 끝내고 샤르자 가는 어, 게이트에 왔습니다. 페가수스. 역시 페가수스는 뭐 특별히 들어갈 때 짐검사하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저희가 뭐 두 개 추가로 구매하긴 했는데 페가수스가 일단 기본적으로 어, 저가 항공이지만 되게 어, 기내 수화물을 큰 거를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아이들도 탑승해서 지금 이제 가려고 하고 있고, 네. 아, 탑승하기 힘들었습니다. 이제 저가 항공 끝났어요. 페가수스 넓고 좋아요. 넓어. 겁나 비싼 맥주예요. 십 달러짜리 맥주입니다.
주먹을 벗어나는 게.
자, 그래도 오늘 고생했으니까 아이들 데리고 오느라 고생했습니다.
아, 맛있네. 아, 겁나 맛있네. 아, 네 시간 비행기 타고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현지 시간으로 네 시 삼십구 분입니다. 에어컨이 잘 돼 있는지 추워요, 추워. 아, 새벽 네 시인데도 지금 공항이, 이야, 네이버나 유튜브에 후기나 이런 것도 거의 없는 샤르자 국제공항에 도착해서 지금 내렸습니다. 사람들 복장 진짜 이국적이에요. 우와, 정말 전통 복장을 입고 다니신다. 글자와 복장만으로도 이국적입니다. 와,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저 위에서 이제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짐 찾는 곳이 있습니다. 계단 내려오기 전에 짐 검사를 한 번 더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exit로 나가면 됩니다. 어, 여기 지금 렌트카 나오자마자 바로 렌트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공항에. 제가 인터렌트에서 렌트를 했는데 여기가 인터렌트도 같이 하나 봅니다. 유로카에서. 여기, 여기가 맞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렌트를 하고 있고, 풀 커버 비용 삼백팔십오 디람이라고 했습니다. 아, 드디어 두바이에 도착했습니다. 샤르자 공항에서 렌트카를 빌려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게 왼쪽으로 미래박물관 지나가고 있고요. 우와, 이 뭐 건물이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이야, gorgeous합니다. 우와, 여기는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입니다. 지금 저희가 새벽 일곱 시 도착했는데 early 체크인 해주셨어요. 매우 very thank you. <laughs> 야, 역시 힐튼입니다. 대인배 힐튼. 야, two bed에. 야, 우와, 우와, 이야. 여기가 힐튼 두바이 팜 주메이라입니다. View가 끝내주네요. 우와, 이야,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힐튼 두바이 팜 주메이라의 view입니다.